자, 오늘은 모음 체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모음이란 무엇인가를 알아야겠죠? 자, 모음이 무엇인가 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렇게 말하기 쉽죠. 아, 야, 어, 여 맞습니다. 이런 게 모음입니다. 하지만 자, 정확한 모음에 대한 정의는 이렇습니다. 혹시 자음에 대한 정의 기억나시나요? 입안을 통과하면서 공기가 장애를 받아 나오죠? 자, 그럼 모음은 어떨까요, 여러분? 네, 맞습니다. 발음할 때 공기의 흐름이 방해를 받지 않고 나는 소리가 모음입니다. 여러분, 아 발음해 보세요. 아. 느끼기에도 자, 자음 발음할 때랑 다르게 어디 걸리는 데 없이 소리가 나오는 것을 느낄 수 있죠? 자, 이런 것이 모음의 정확한 뜻입니다. 자, 모음에는 단모음과 이중모음이 있어요. 단모음과 이중모음에 대해서는 조금 더 천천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법에서 중요한 건 단모음 열 개예요. 단모음이 딱 열 개인데요. 단모음의 뜻은 발음할 때 입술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지지 않는 것이 단모음입니다. 단모음 열 개를 또 여러 가지 기준을 둬서 구분을 하는데요. 자, 첫 번째 기준, 전설이냐 후설이냐. 자, 레전드 전설은 아니고요. 혀설자입니다. 혀설자. 발음할 때 혀의 최고점이 앞에 있는가 뒤에 있는가. 자, 고중, 저에 따른 구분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평순, 원순 이런 구분의 단모음 기준이 있습니다. 자, 뭐가 뭔지 정확히 하나씩 알아볼까요? 먼저 고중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람이 역시 이렇게 있고요. 코가 있고요. 입술이 있고요. 입이 있고요. 자, 익숙하죠? 이 그림? 자, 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에 주의해서 보실 건 혀인데요. 자, 요 정도를 중으로 해볼까요? 혀의 높낮이 문제가 고중저입니다. 요 정도가 중이라고 한다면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오면 혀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저모음이 되는 거고요. 조금 더 위에 있는 느낌으로 되면 고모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발음을 이 모음을 한번 해볼게요. 이, 자, 이를 발음해보면 혀의 위치가 입안에서 혀의 위치가 네, 이게 혀죠. 이 정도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텐데요. 이것은 좀 높은 위치에 해당하는 겁니다. 하지만 아 해보세요. 아, 아를 발음해보면 자, 입이 쫙 벌어집니다. 굉장히 크게 벌어지면서요. 자, 얘가 혀입니다. 자, 이것보다 좀 더 아래로, 턱이 더 아래로 내려올수록, 턱이 아래로 내려올수록 자, 혀도 더 낮아지게 되죠. 그래서 아라는 모음은 저모음이 됩니다. 혀의 위치가 낮아지니까요. 자, 고, 중, 저라는 것은 혀의 위치에 따른, 혀의 높낮이에 따른 구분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전설과 후설을 하겠는데요. 조금 느낌이 어려운데 음, 발음할 때 혀의 최고점이 좀 앞에 있느냐, 자, 뭔가 혀의 최고점이 앞에 있느냐, 약간 혀의 뒤쪽이 높아지느냐, 혀의 최고점의 위치가 뒤에 있느냐에 따라 전설과 후설을 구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순자. 여러분들 순자에 대해서는 이미 익숙하시죠? 자, 이게 어떤 순자인가요? 네, 맞습니다. 입술 순자였죠. 입술이에요. 쓰는데 오래 걸리겠네요. 자, 아무튼. 그러면 평순은 뭐고 원순은 뭘까요? 네, 맞습니다. 평순은 평, 편한 입술 모양, 원순은 둥그런 입술 모양을 말하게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면요. 자, 여러분 발음을 오를 해볼게요. 오. 오를 하면 여러분들 뭐 많이 그림 그리시잖아요? 이, 이, 이번엔 이건 뭐죠? 네, 이건 입술이에요. 좀 동그란 입 모양이 되죠. 여기가 입술이고요. 오 하면 이렇게 좀 동그란 원순의 형태가 되고요. 자, 이번에도 역시 이 발음을 해볼게요. 이, 자, 이 하면 입술이 쭉 옆으로 늘어나면서요. 그죠? 이 입술입니다. 자, 이 할 때는 이렇게 좀 평평한 모양이 되는데요. 자, 이런 입술 모양을 가지는 모음들이 평순 모음입니다.
이것을 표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단모음은 열 개였죠? 자, 제일 혀의 최고점의 위치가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에 따라 어떻게 나뉘죠, 여러분? 맞습니다. 전설, 후설. 입술 모양에 따라 어떻게 나뉘죠, 여러분? 네, 평순, 원순, 전설에도 평순, 원순이 있고요. 후설에도 평순, 원순이 있습니다. 자, 입을 조금 벌려서 입을 조금 벌리기 때문에 혀의 최고점의 위치가 높은 고모음, 중모음, 입을 쫙 벌려서 입이 크게 벌어졌을 때 나는 모음, 그래서 혀의 위치가 낮아진 소리 저모음이 있습니다. 자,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볼게요. 고모음, 평순, 전설에 이, 에, 에가 있습니다. 자, 아래 방향으로 갈수록 점점 입을 크게 벌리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원순에는 위, 위가 있습니다. 자, 후설에는 혀의 최고점의 위치가 뒤에 있는 거죠? 으, 어, 아, 원순에는 우, 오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은 옛날에 이거 중학교 때도 배우고 고등학교 때도 배웠는데요. 모음 사각도라고 하는 형식을 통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이걸 다 외웠는데 이, 에, 에, 으, 어, 아, 우, 오, 우, 유, 오, 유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외울 수 있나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고모음은 입이 많이 벌어지는 모음인가요? 적게 벌어지나요? 네, 혀의 위치가 높으려면 입이 적게 벌어집니다. 자, 저모음은 입이 많이 벌어지나요? 적게 벌어지나요? 네, 입이 많이 벌어져야 혀의 위치가 낮아집니다. 자, 이걸 외울 수 있겠나요, 여러분? 외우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반복을 해보죠. 단모음은 몇 개? 네, 열 개입니다. 뜻은 뭐죠? 발음할 때 종이 치네요. 발음할 때 네, 입술이나 혀의 모양이 바뀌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자, 혀의 최고점의 위치에 따라 전설, 후설, 입술 모양에 따라 평순, 원순, 평순, 원순. 자, 혀의 높낮이에 따라 고중저. 자, 전설, 평순 여기 어떤 게 있죠, 여러분? 이, 에, 에.
자, 후설 먼저 하면 좋은데 여기 일단 을, 을가 있습니다. 후설에 으, 어, 아. 원순에 어떤 게 있죠? 우, 오. 그러면 요 라인에 우에 유가 있고 오에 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외워지셨나요? 이 표를 외우거나 이해하시면 굉장히 공부할 때 편리합니다.